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2018 러시아 월드컵 8강전의 시작입니다. 우루과이와 프랑스의 대결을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러시아 니즈니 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오늘 경기가 펼쳐집니다. 날씨도 아주 좋고요. 오늘 축구 경기를 하기에 또 보기에도 최상의 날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좋은 날.
그래서 우리나라가 조별리그 3차전을 가졌을 때 우루과이에게 석패를 했었는데 그때 감독이 따바레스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하지만 또 2010년에 우루과이 감독으로 16강에서 만나기도 했었고 지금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우루과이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고의가 넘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대단한 지도자입니다.
자, 그리고 포르투갈의 역시 백전노장인 산투스 감독도 굉장한 성과들을 거두고 있는데요. 최근 네 번의 메이저 대회에서 모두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스를 이끌었을 때 유로 2012 8강 진출, 또 2014년 월드컵도 16강 진출, 포르투갈 이끌고는 유로 2016 우승, 그리고 2014년 월드컵에서도 16강을 이뤄냈습니다.
그 그리스 대표팀의 전임이 누구였냐면 오토 레하겔 감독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굉장히 그 축구를 이어갔어요. 이 산토스 감독도 얼마나 수비를 견고하게 하는지를 그 커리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토 레하겔 감독의 그리스가 남아공 월드컵 때 대한민국에게 패배하고 상당히 좀 실패로 마감이 되면서 그 이후에 부임한 감독이 바로 페르난도 산투스 감독인데 유로 2016 그리고 2018 월드컵 모두 토너먼트 진출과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 굉장히 긴장되고요.
네,
닮은 것 같으면서도 좀 다른 컬러를 갖고 있는 아주 재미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루과이가 이번 월드컵에서 5골 기록했는데 모두 또 세트 플레이에서 나왔습니다.
맞아요. 예.
코너킥 3번, 프리킥 2번, 또 하나는 자책골이었었고요.
저희가 너무 그 고딘하고 히메네스를 얘기하면서 수비가 강하다는 얘기를 하니까 자칫 아 그러면 우루과이는 뭐 골을 많이 못 넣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남미에선 치를 때요, 브라질 다음으로 많은 골을 넣은 팀이 우루과이입니다.
Let's welcome the national teams of Uruguay and Portugal. Приветствуем сборные команды Уругвая и Португалии.
네. 브라질 그리고 우루과이 두 팀은 남미에서는 아주 쉽게 통과했습니다. 1, 2위를 통과하면서 우루과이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맞습니다.
이번에 이상하게 개최국 러시아와 한 조에 묶이면서 조금은 묻혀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하지만 조별리그를 통과하면서 뭐 살라의 이집트, 또 아시아의 사우디아라비아를 가볍게 또 제압하면서 또 러시아까지 3대0으로 대파하면서 우루과이가 얼마나 강력한 나라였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줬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사실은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우루과이가 조편성이 조금 쉬운 건 아닌가.
아하.
그러니까 이제 포르투갈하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제대로 된 싸움에서 제대로 된 우루과이의 전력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기회 아니냐. 그래서 오늘 경기가 여러모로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경기가 열리는 곳은 피시트 올림픽 스타디움입니다. 소치 동계올림픽의 개폐회식이 열렸던 경기장인데 당시에는 지붕이 닫힌 경기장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지붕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포르투갈은 이미 경기를 가졌습니다.
어진?
처분 3개, 카볼 2개, 카볼 2개.
네.
카볼 하나 더.
자축 썼어, 자축 썼어, 자축 없어, 지금.
하나 더. 선자.
저주 봐봐.
다음 야구 갈 수 있는 사람.
오케이, 양궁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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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양궁 카볼 2개. 하나 더, 하나 더.
잡고, 다음 처분, 처분 떨어졌다. 이거 버리고, 앞에 꼬음기 할게, 꼬음기.
오케이, 오케이.
수도사 들어온 거.
오케이.
오케이, 힐잘 속였어.
투신해봐, 투신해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카볼 2개, 카볼 2개, 카볼 2개.
오케이. 꼬음기 계속 갈게요.
카볼 하나 더, 힐잘.
뽕기 봐. 뽕기 폭망 봐.
힐잘.
셀시간, 셀시간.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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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위협, 위협, 위협. 급장 안 쓸게요, 이거.
무적 쓸게, 무적. 아, 겹쳤다, 무적 겹쳤다.
꼬음기 계속 갈게. 꼬음기.
겹쳤어.
뽕기 계속 가는 거, 힐 자는 거, 힐 자는 거.
야생돌진 해봐.
뽕기 힐 뽕기 힐
안 해봐.
저거 떨굴 수 있어요?
오케이, 카볼 하나.
희망 좀
카볼 하나 더, 맞아, 맞아, 카볼 하나 더.
오케이, 떨었어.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다음에 앞에 들어갈게.
깃 돌려, 이제 깃 돌려.
헤드, 헤드, 헤드.
죽기 가자, 죽기 가자, 죽기 가자.
여기 죽기 가봐, 죽기 가봐.
아, 신기, 좀.
해도 공부, 해도, 해도, 해도 공부, 해도 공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빠질게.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죽기 3시간이다.
아, 신기다.
3시간.
오케이, 주기 카볼 그러면 하나 더.
신기 봐야
아, 죽여야 돼. 전사 카볼이 안 됐고. 전사 잡았고.
잡았어,
헤드 가야 돼, 헤드 가야 돼, 헤드 가야 돼, 헤드 가야 돼, 헤드 마무리해줘. 저주, 저주. 헤드 저주. 잡고.
잡았어, 잡았어.
이거 왜 낑겨 있지?
앞에 밀리 잡아줘, 밀리 잡아줘.
아니, 이거 낑겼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암사 갈 거야.
신기발 10초.
아, 네네네네.
암사 가요, 암사 가요.
신기발 10초.
오케이, 암사 카볼. 암사 카볼 하나 더.
반 해봐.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양궁 공부, 양궁 공부.
신기발 간중. 이거 테러 오면 말씀해주세요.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기 돌려봐요, 한번.
신기 중앙 다시 간중.
양코 폭망 거야,
양궁 카볼.
이거 한 명 빠져봐, 한 명 더 빠져봐. 이거 오지마, 나 지금, 오지마, 오지마. 앞에 봐. 수비 봐줘야 돼.
돌리고 있다?
네, 돌리고 있어, 돌리고 있어.
이거 테러 갈 수도 있겠다. 오케이.
근데 이거 이 낑겨가지고 <laughs> 미치겠네. 이거 왜 안 나가지?
낑겼어? 누가 낑겼어?
땡겨줘, 땡겨줘. 사장님 땡겨줘.
됐다, 됐다.
네.
됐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양꾼님 조심하세요. 양꾼님.
이거 지원도를 빠르니까.
선생님 갈게요. 양꾼님 쪽에.
저기서 낑기네.
저쪽에 있네.
이거 최대한 늦게 꽂이, 아, 우리가 먼저 꽂긴 꽂아야겠다. 늦게 잡아가지고. 늦게 돌려가지고.
네, 바로 꼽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는
바로 꽂으면 올 것 같아.
자리 잡아야 돼요.
제 가운데 아직 안 왔어요.
박으면 들어올 거야, 쟤네.
오케이, 오케이. 얘네 박을 것 같아.
들어와,
오네요.
앞에 처분 갈게요, 처분. 처분 계속 가는 중.
네. <clears throat>
아, 처분 태풍이야.
떨어져,
그리고 버리고, 앞에, 야, 뭐냐, 악사 갈게요, 악사.
오케이.
악사 스턴 들게.
날개, 날개.
박사님, 그만 때려요.
아싸, 센치가.
일짤.
악사 계속 가는 중.
여기 다 갈어, 여기 다 갈어, 다 갈어, 다 갈어.
악사 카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그렇지.
아싸,
꽁기 해봐, 꽁기
계속 가봐.
아싸, 아싸.
해봐.
두루공포, 두루공포.
오케이, 고, 오케이.
힐러 달려, 그냥 힐러 달려.
악사 안 되나? 야구 가자, 야구 가자.
두루공포.
야구 히포 빠졌거든요, 이거.
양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장치고 왔어요.
여기 다 스턴, 다 스턴, 다 스턴.
네.
양꾼 저주, 양꾼 저주, 양꾼 저주.
이 양꾼 카볼,
줬어.
거북이 났다, 거북이 났다.
아, 잘랐고, 잘랐어.
오케이.
영마,
처분 샌디가 가,
탱짤, 탱짤.
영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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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마
처분 샌디가.
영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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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마.
했어요, 영마, 영마, 영마 했어요. 영마 잡았고.
처분 갈 수 있는 사람.
처분
아, 신기 다리.
처분 가고 있어, 처분 가고 있어.
가는 중, 세대 가는 중, 힐러 가는 중.
<clears throat> 오케이, 처분 카볼이 안 됐고요. 아, 훼손 짤.
우리 힐러 하나 잘렸거든요? 이거 잡고 바로 힐러 들어와야 돼, 우리
잡았어, 잡았어.
19초, 19초. 부활 19초.
<clears throat>
앞에 꼬미 가봐요, 꼬미 가봐.
오케이.
꼬미 가봐요. 꼬미 계속 가봐.
꽁이 가는 중.
공기.
폭망이다, 꽁이 폭망이다. 꽁이 폭망.
오케이.
8초, 8초. 부활 8초.
수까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다음 앞에 여기 헤드 가는 중.
전사자, 전사자.
신기 부활.
전사 안에 들어온 거.
양궁 포.
헤드 여기 땡겨놨거나 그냥 수도사 가요,
여기 다 갈아.
신기 가는 중, 신기
수도사, 수도사.
뭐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수도사 가.
갈 거야?
앞에 그 전사 딜러 가봐. 밀리 가보자. 밀리 가자. 양꾼 가자, 양꾼, 양꾼.
상진님 버틸 수 있나?
여기 다 오격, 다 오격. 카볼 두 개, 카볼 두 개,
해봐.
고추까지, 고추까지,
카볼 두 개!
제주 올려놓은 거, 제주 올려놓은 거.
고추까지.
양꾼 가는 중, 양꾼 가는 중.
자, 두고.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잡았, 잡았어.
양콩 가는 중.
오케이, 양꾼 가봐.
양궁 카볼, 양궁 카볼. 야, 카볼 하나 더.
이거 앞에 들어오는, 오케이, 수도사 갈 수 있는 사람.
헤드 폭망 줬어.
피초까지, 2초까지.
잡았어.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수도사 갈 수 있는 사람.
해봐, 풀.
사제공포, 사제공포.
수준만 붙었어.
수도사, 수도사.
수도사 숫자까지 8개 하나 더.
사제공포 한 번 더.
할 거예요.
오케이,
잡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고.
악사 잡는 중, 악사 잡는 중.
신기 폭눈.
예.
뒤로 빠질게요.
악사 이거 저주.
오케이, 악사공 카볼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질, 어질.
하나 더, 하나, 카볼 하나 더, 하나 더.
센시간.
잡을 수 있다, 이거. 안 되면 처분, 안 되면 처분.
암사공포, 암사공포.
귀 돌리는 중, 귀 돌리는 중.
오케이. 암사 가보자, 암사도 가보자.
암사 폭망, 암사 폭망.
오케이.
오케이.
암사 가는 중.
신기님, 저기, 가시 줬어. 지원.
소실, 소실.
소실 나왔고, 계속 가보자, 계속 가보자.
신길짤, 신길짤.
신기님
이거 잡을 수 있어.
회드.
죽는다, 신기님 죽어.
우무 위협 준다, 우무 위협 준다.
힐 좀, 힐 좀.
오케이.
오케이.
끝나가요, 저쪽.
오케이. 계속 찾아가자, 찾아가자.
처분, 분산 나왔어, 분산 나왔어, 암사.
해제했고.
오케이. 잡아, 잡아. <coughs> 잡고
오케이.
고추까지, 고추까지.
죽기 한번, 아니다, 죽기 말고 양꾼 가자, 양꾼.
저 제가 연락고. 그 양꾼한테 카볼.
양꾼 스턴.
양코 3시간.
신기 5초가 없어요.
오케이. 그 양꾼 카볼 하나 더, 하나, 하나, 하나.
폭눈의 허리,
오케이.
폭망, 폭망, 폭망.
폭눈의 허리.
힐 하나 찍었어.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고치 나왔어요.
버리고 앞에 전사 가봐요, 전사.
오케이. 여기다, 여기 다 스턴. 다 스턴.
힐 가는 중.
점사 많이 온다. 점사 많이 온다. 그 위협까지.
전사 고치죠.
날개 나왔고.
악사, 악사 잠깐.
고치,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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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후진에 반해봐.
같이 가면, 같이 가면, 같이 가.
오케이. 다시 양꾼 갈 수 있는 사람.
<clears throat> 양꾼 고, 양꾼 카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세대 가는 중.
양꾼 카볼 하나 더. 잡았.
잡고, 다음 죽기, 다음 죽기, 죽기.
도끼가,
죽기 어린 없는 거.
오케이.
날릴 거야, 스턴.
신망 줬어, 전사. 나 깃 돌려볼게요.
죽기 가는 중.
죽기 저주 박았어.
이거 죽기 카볼 하나,
센시간까지.
오케이, 죽기 잡자.
죽기 카볼 하나, 죽기 카볼 하나.
나이스.
잡았어.
다음 앞에 들어가서
깃 돌리는 중, 깃 돌리는 중, 깃 돌리는 중.
악사하는 중이야, 악사하는 중이야.
악사 잡아놔.
앞에 처분 가는 중, 처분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한번 폭망 줬어.
1절.
처분 계속 가는
됐고.
장신구 박을게.
중.
장신구 박았어.
오케이, 처분 계속 가는 중.
상대
소음기는 만화 없어요.
네.
악사 가자. 이거 아무것도 없다.
악사한테 저주 받았어요.
악사 스타, 악사 스타.
앞에 헤드 가는 중. 나는 헤드 가는 중.
악사한테 저주.
죽기는 헤드 가는 중.
악사 고치 나왔어요.
악사
헤드 짤.
시발, 시발.
센시간, 악사 센시간. 전사 마무리하고 뒤돌리자.
오케이.
신기하
전사.
오케이, 전.
돌려볼게요. 시도해볼게.
얘네 계속 그냥 받고 있거든요.
뒤에 다 힐러진 어겨, 힐러진 어겨.
오케이, nice.
땄어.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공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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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보.
빼자, 빼자, 빼자.
나 빼죠. 저희.
조금씩 빼서 전사
전사 폭망 줄게.
또 뒤 빼자, 이제.
갈게, 전사. 전사 가는 중. 조금씩 빼요. 자들 빼요.
네.
신기 일단 사진님 보호할게요.
상대 헤드는 급장 나왔고,
이거 헤드까지 잡자, 헤드까지 잡자.
일단, 헤드 카볼 두 개, 두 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헤드 급장 나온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잠깐, 잠깐, 천천히,
센시간까지.
사진님 안장에 갈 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있겠어요? 일단 신기 중앙 다시 갈게요. 안장에 갔어.
바로 바로 갔네. 오케이, 바로 또 바뀌었다, 얘네. 얘네 지금 헤드 없을 때.
네, 바뀌었다. 네, 그리고 저쪽 테러 생각해야 될 거예요.
네, 올 거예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저기나, 저기 오겠네.
얘 한 900점에서 1000점 정도 되면은 테러 올 수밖에 없어.
딴딴딴.
힘싸움 안 되는 거 아니까.
네. 저쪽 아마 돌려볼게요.
돌려봐요, 돌려봐요.
하나 그냥 바로 주네, 얘네.
저거 도적 테러 온 것 같은데?
네, 돌려, 돌려, 돌려.
내가 끊을게, 여기다.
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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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다.
일단 위에 바위 없은 거.
내가 땄어, 내가 땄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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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앞에 전사, 전사 들어온 거.
전사 공포.
아, 이거 잘라줘, 이거 잘라줘.
전사 들어온 거.
잘라줘.
턱 맞는 거야.
오케이. 전사 가는, 전사 가는 중.
오케이.
전사 스턴.
센 시간, 센 시간.
상태.
양꽃님 쪽 조심해요. 도저히 움직일 것 같아요, 지금.
필잘.
네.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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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주로 또 빼봐. 앞에 이거.
난 브렐로 바로 꼽을게요.
두로, 나 두루 가는 중.
바로 꼽을 거예요.
꼬배기, 꼬배기 공포.
두루 가는 중.
여기 다치감이야, 여기 다치감이야.
바로 꼽을 거예요.
두루 가는 중. 두루는 헤드 가는 중, 헤드.
바로 꼽을게.
오케이. 카볼 두 개, 카볼 두 개, 카볼 두 개.
저주 박았어. 헤드 저주 박았어, 헤드 저주.
오케이.
물렸어, 두루 물렸어.
잡자, 잡을 수 있어, 이거. 하나 더, 저저 하나 더, 저저 하나 더.
고치.
양꾼이 저
잡자.
팽차까지.
이감 지워줘요.
잡았고.
해봐.
다음 처분,
탑 안에 있는 거,
암상공포, 암상공포.
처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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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분,
탑 안에 있는
암상공포.
처분.
거 이감 좀 지워줘요.
<clears throat> 손에 나왔고, 암상공포.
마기 깼어, 마기 깼어.
처분 짤. 처분 가는 중.
오케이.
신기 가는 중.
센 시간, 센 시간.
그럼 처벌, 카볼 하나, 카볼 하나, 카볼, 아, 잘랐다.
폭망까지.
여기 왔어요. 도냥 왔어, 도냥.
오케이, 빼, 빼, 빼.
두루 갈게, 두루 갈게.
지절 도냥 왔어.
두루 갈게.
어겨까지.
지절 도냥 왔어, 지절 도냥.
카볼 하나 더.
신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암사 계속 가는 중.
패배도 빠지고.
나는.
오케이.
아, 신기 이따 남을게.
예, 쏘면.
신기 이따 남을게.
아, 따였어, 따였어, 도냥.
아,
아이, 저 실명.
아니야, 중앙 버텨줘야 돼. 이거 찾으면 돼.
전사 튕겼는데?
네.
다 빠져봐, 다 빠져봐.
전사 튕겼는데?
다 빠져서 저기 막아야 돼.
오픈데?
막아.
어? 전사 튕겼나?
맞아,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도적 가는 중, 도적 가는 중.
칼좀 본능 갈게. 칼좀 본능. 아, 저희 양꾼 가는,
도적 회피 좀.
도적 회피다.
중앙 계속 내가 봐줄게.
양꾼 가고 있어.
그럼 봐주기만 할게. 돌리는 거. 여기 전사 챙겼다.
양꾼
저 회피.
오케이.
폭망.
평고 맞았다. 오케이. 뒷 못 돌리기만 해요, 저희.
네.
이거 영어 수도사 가는 중.
고치.
고치 나왔고. 오케이, 고치 나온 거 확인했고.
오케이. 뽕만,
저기
법사까지 왔어.
뽕만, 뽕만.
덮쳤어?
지절에 셋, 지절에 셋.
전사 다시 들어왔어요.
복구해야 돼, 복구해야 돼.
이거 힐러 하나 빠져야 돼요.
거기.
아, 나 죽겠네.
두루 공포.
우모 실명, 우모 실명.
신기야 빠질게요.
전사 못 가요.
일단 어겨.
중앙.
해봐 이어, 해봐 이어.
신기 빠질게요.
양꾼 잡았어.
오케이. 복구
오케이.
저는 들에 가요.
가능해요?
들에 빈집소리가.
영어수도.
도적.
오케이.
오케이.
네, 들에
법사 가는 중.
법사 잡아, 법사.
빈집소리 가요.
법사 잡아.
법사 가는 중.
우무 폭망 줄 거야, 우무 폭망 줄 거야.
오케이.
우리 최대한 버티는 식으로.
나 뒤 돌려볼게요.
뒤 돌려봐, 뒤 돌려봐.
내가 돌려볼게. 내가 돌려볼게.
저쪽에 애들 이제.
우무 간다, 우무 간다.
가자.
우무, 안 돼, 안 돼. 돌리는 중, 돌리는 중. 이거 법사 이거 못 잡나?
들에 사제 있네.
우무 끊었어.
신길자, 신길자. 힐 잘렸어.
네, 극장 빼고, 아, 실명.
<clears throat> 아니, 뭐 엄청 들어오네.
변이. 그리고 그 신망.
전사 가는 중.
힐 돼요.
오케이. 두루 공포.
희죽 줄게, 희죽 줄게.
잡았고, 오케이.
두루 한 번 더 공포.
오케이.
업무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
우무 잡아야 돼, 이거, 우무. 우무 폭망.
이거 들어갈 수 있으세요? 손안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저기, 오케이, 가자. 뒤에 저거 수사 매제해드릴게.
뭐, 제가 공포, 제가 공포.
오케이. 그럼 여기 스턴, 얘한테 스턴.
무적까지.
우무 저주, 우무 저주.
한 번 더, 한 번 더 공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복구 해줘야 돼. 복구 꼭 해줘야 돼.
네, 오케이.
고치까지 나왔고. 샌들 하나 박아요, 지금. 아, 폭망.
물리겠는데, 이거?
변이, 오케이.
도적까지 왔어. 이거,
저 여기 사제 잡고 있어요.
전사 다시 전사 갈게. 다시 전사 갈게.
두 번 나왔고, 두루 공포.
시체 따야 돼.
이거 딸 수 있어요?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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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의무 왔다.
오케이, 오케이. 복구 왔어요, 복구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신기 그냥 죽을게.
다시 중앙 와요.
사돌 하나 더.
신기
오케이.
의무 가는 중.
죽었어.
의무 가는 중.
다시 전사 가는 중.
오케이.
신기 발 20초.
선배님 가시, 1전.
<clears throat>
헤드 같이 있는 사람.
해봐, 암사 해봐.
버티기면은 법사 가야 돼, 이거.
아,
버티기면 법사 가야 돼.
헤드고, 헤드고.
우무 폭망.
헤드 잘렸고, 저.
헤드 스턴까지.
신기 발 6초.
저는 여기서 죽을게요.
오케이.
암사하고, 그리고 수비 갈게요. 암사하고 저기
오케이.
네.
맞네.
모두 죽겠는데?
제가 가는 중.
신기 부활했어.
지절이
이거
수비 바로 빨리 제해줘야 돼.
아직 셋이야, 지절이 셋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절 가야 돼. 이거 지절
카보 하나 더.
아, 나 저,
수비 가져야 돼.
셋, 선배님 쪽 셋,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아, 이거
저주까지.
도적 부활하면은 기절
늦었다. 늦었어. 늦었어.
선배님 쪽 뒤로 가야 돼.
가요.
힐 가야 돼.
그렇죠.
늦었어요.
네? 어디 늦어?
지절 늦었어.
중앙기지?
폭망.
아, 진짜?
네, 늦었어요.
방어, 방어. 이거 헤드 거의 엠뽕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오케이. 그럼 헤드 버리고 전사 계속 갈게.
전혜님하고 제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부활하면 저기 가. 네.
일단
이거 공포 풀.
이거,
신기 중앙 다시 갈게요.
근데 복구해야 돼, 이거.
계속 안 가봤자 못 이겨.
야, 복구해야 돼요.
이거 거점 하나 따야 돼.
아, 저쪽 가요, 저쪽.
따야 돼, 따야 돼.
쪽이,
헤드 공포 한 더. 쟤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양꾼 있는 쪽으로 가요.
아, 지절이 힘들어.
그래 가자, 그래.
난 드레라도 따줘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한 번 더 공포.
고추 가야 돼.
최대 들어가는 중.
이제 중앙 많거든요?
아니다, 나까지
선배님 어디
얘 다, 여기 다
가는데.
계시지?
왔어요, 지금.
전사, 나 이거 암사 계속 붙어 있을게요,
눈병 죽고, 눈병 죽다.
선배님 안 보여.
죽기.
오케이.
여기 법사 하나거든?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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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하나야, 이거.
<clears throat> 아우, 이게 뭐 엄청 스턴이 많구만.
양꾼 있어, 양꾼. 선생님이 왜 안 보여?
뒤에 있어요.
위협까지.
위협,
위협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 지도에 안 보여.
응? 왜? 네, 바로 뒤에 있어요.
지금 뭐가요, 뭐가?
오케이, 오케이.
뭘?
암사 가는 중, 암사 계속 가는 중.
돌려봐, 돌려봐.
내가 먼저
고치 감사합니다.
오케이.
갈게요.
돌리면 나올 거 아니야. 나와, 돌려봐.
찾아볼게요. 저랬어, 저랬어, 저랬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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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여기 스턴이 안 되네.
실명, 실명.
아이고,
재울게, 재울게.
아이, 실명했는데.
폭망.
다 스턴. 다 스턴.
빠진다, 빠진다, 그쪽.
그래서 풀국 가, 풀국 가. 풀국 가.
지금 뭐가 있어요? 중앙에 뭐가 있어요?
저 앞에 이거 가는 거 막는 중. 죽기 가는 거
오케이.
앞에 끊어줘야
막는 중.
오케이, 오케이.
되는데, 앞에 끊어줘야 되는데.
나 중앙 버티자, 일단.
앞에 내가 끌게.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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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막았어, 여기.
양꾼은 저거 끝나면 바로 디스물게요. 아, 위협이다, 위협.
나 깃 돌려볼게, 깃 돌려볼게.
오케이.
양꾼,
잡아야 되거든, 이거.
네, 빨리 잡아야겠다.
아, 이거 안 되네.
<clears throat> 저 힐 하나 먹고.
아까 이거 폭망까지 줄 거야?
죽겠다.
아까 폭망.
좀 시체 좀 따줘,
아이.
폭망 나왔다.
시체 좀 따줘.
예, 예. 아, 뭐 악사까지 잡아야겠다, 이거.
중앙 버티기만 해줘요.
네.
꼬등기, 일단 저거 하면
이 점수 다 따라잡혔어, 지금 이거.
오케이.
꽁기하고
수사 가는 중.
오케이.
있어, 꽁기하고 있어.
희추까지.
악사 가자, 악사.
오무님 희추.
악사 가자.
가봐, 가봐. 나 수사 계속 봐줄게.
저주 받았어, 꼬등기 저주 받았어.
이거 시체 좀 따줘.
진짜 땄어, 진짜 땄어.
버렸고.
눈뿅, 눈뿅.
연막 쳐줄게, 연막.
아, 까비, 까비.
살짝 빠져.
빨리 쳤어야 되는데.
양꾼 왔다.
잡아, 생존기 아무것도 없어.
아, 폭망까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예 다 오네, 씨.
아, 이 역전패인데, 이거?
암사회밖에, 암사회밖에.
약군은 죽었는데.
다 또 온다.
돌려봐, 돌려봐.
야, 수사 가자, 수사 가자.
일곱 가.
이거, 주절 가봐야 되는데.
저주까지, 저주까지.
샌들.
중앙 버티고 있어.
샌들.
야생의 돌진, 야생의 돌진.
계속 오는데?
저 빠져가지고 딴 데로 갈게요, 저는.
신마까지, 신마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막 찔러봐요, 다들.
아, 신기 다해.
얘 빠지다, 빠지다, 또 빠진다, 얘네들.
빠지는 척하고 그럼 다시 올게요, 제가.
신기발 15초.
어?
신기발 15초.
마타 갈 수 있나? 마타 안 되나?
양군까지 왔고.
맞다, 예, 제가 갈게요, 지금.
부적 있나? 아, 이거.
얘 여기, 다섯.
아, 약혼 절했는데, 아, 아깝다.
부적 있는 것 같은데?
신기발 했어요.
아, 도적 있다. 아,
중앙 간다, 중앙 가요, 얘네 다. 이제.
여기 법사 하나 있거든요. 여기 이제,
아, 악사오네.
악사가 보여.
아, 힘들어.
그럼요,
아, 아깝다.
맞아, 이게,
그쪽으로 가?
이거 어디 짝지 졌다, 이거.
그럼이 빠져.
아, 까비, 까비.
텐추님.
어디로 가?
여기, 저 있는 데 지절 쪽.
아, 물렸는데, 이거 잠깐.
신기하지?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단판 가야 되겠는데?
먼저 갈게요. 법사.
네.
예, 먼저 가.
이거 앞에 암사하는 중 중앙은.
예, 끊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거 이따 끝나고 사장님하고, 뭐야, 전혜님하고 나한테 하는 것 좀 배워야겠어.
법사 실명. 법사 실명 칠 거거든요. 저기. 아이씨, 얼리. 그리고, 저기, 텐추님.
암사해요.
악사가 쫓아와가지고 지금.
아, 쫓아왔대.
네. <clears throat>
묶고는 있는데.